태양은 대부분 수소와 헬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태양 중심부는 약 1500만 켈빈인 초고온 상태이기 때문에 원자는 원자핵과 전자가 분리되어 활발하게 움직이는 플라즈마 상태로 존재합니다. 이 반응에서 수소 원자핵 6개가 단계별로 충돌하여 최종적으로 헬륨 원자핵 1개와 수소 원자핵 2개를 만듭니다. 결과적으로 태양에서 수소 원자핵 4개가 뭉쳐서 헬륨 원자핵 1개로 변환되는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막대한 양의 에너지가 바로 태양의 에너지입니다.
원자핵을 구성하는 입자들의 질량의 합과 원자핵의 질량 차이를 질량 결손이라고 한다. 나는 질량과 에너지는 서로 변환될 수 있는 물리량임을 이론적으로 밝혀냈어. 이에 따르면 핵융합 과정에서 각각 떨어져 있던 입자들이 원자핵으로 뭉치면 감소한 질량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방출하지. 모든 질량은 그에 상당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이때 질량 m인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 E는 mc 제곱과 같지.
흔히 질량-에너지 등가의 법칙이라 불리며 아인슈타인의 공식인 E는 mc제곱은 특수상대성 이론에 따른 물리 법칙으로서 질량과 에너지는 상호 변환될 수 있으며 등가라는 법칙이다. 물체가 정지하고 있는 경우 질량 m과 에너지 E는 비례하기에 아주 작은 질량을 거대한 에너지로 변환시킬 수 있다. 여기서 c는 빛의 속도로 일정하다. 원자핵으로의 방사능 에너지나 소립자의 생성, 소멸과 관련된 법칙으로 핵에너지나 태양의 에너지를 이해하는 기초가 된다. 수소 핵융합, 우라늄 핵분열을 하면 일부 질량이 에너지로 변환되는데 이걸 식으로 나타내면 E는 mc제곱이 된다.
태양에너지는 지구에서 직접 다른 에너지로 전환되기도 하고, 전환되어 축적된 후 다른 에너지로 전환되기도 한다. 이러한 과정에서 여러 가지 에너지 순환을 일으킨다. 지구는 구 모양이기 때문에 저위도 지역은 입사된 태양 복사 에너지가 방출된 지구 복사 에너지보다 많아 에너지 과잉 상태이고, 고위도 지역은 방출된 지구 복사 에너지가 입사된 태양 복사 에너지보다 많아 에너지 부족 상태이다. 이렇게 단위 면적당 태양 복사 에너지량의 차이가 있어 에너지 불균형이 생긴다. 지구는 대기와 해수가 순환하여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를 대기와 해수의 순환을 통해 고위도로 이동하여 에너지 평형을 이루며, 이 과정에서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친다.
에서 빛에너지가 나와서 그 빛에너지를 통해 식물이 광합성을 해요. 그 광합성한 식물이 죽어서 화석연료가 돼요.
이 화석연료는 자동차나 버스의 연료가 되고 연소 과정에서 이산화탄소로 배출되게 됩니다.
아, 빛 에너지가 정말 많은데 어디서 오는 거지? 아, 태양 에너지구나. 이 태양 에너지가 빛 에너지로 바뀌어서 전기 에너지로 되는 거네.
지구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여기 보이는 태양 에너지가 보이시죠? 이것은 바로 뜨겁기 때문에 열 에너지로 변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비, 구름, 바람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 그것을 과정으로 통해 변환되는 것이 포텐셜 에너지 혹은 운동 에너지라고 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목이 마르군요. 일단 물 쪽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이쪽이에요, 카메라맨. 빨리 오세요! 물이 차가워요. 댐에서 내려온 물 같아요. 마치 포텐셜 에너지처럼요.
이렇게 풍력발전소가 바람에 돌면서 전기에너지가 생성됩니다. 빰빰빠람.
이러한 에너지들이 모여 우리 반에서는 TV, 에어컨, 선풍기, 공기청정기 등이 쓰입니다.